팔사.
육육팔사?
음.
어, 이거 이 년이었어요?
나 이 년, 어. 어이? 어, 크로마키가 이상해졌다.
어, 뭐야? <laughs> 어, 범인이다, 범인!
손 한번. 어, 잠깐만. 크로마키 이상했는데?
정확히 뭐야?
잠깐만. 우리 뒤에 배경. 이상해.
한 번, 나 제가 하고 싶어?
아, 잠깐만. 언제? 와! 어, 뭐야. 안 죽는다. 짠손 자이언트. 진리.
한 번 더.
어우, 야.
어우, 야.
우와! 여기서, 대가리!
<laughs>
대가리! 오케이. 대가리!
아니, 저, 저쪽도 대가 있었어. 누가 먼저 대가 때리는 보려고 이러고 있었어. <laughs>
어, 아이고, 제기랄. 다운. 아, 비용신?
나락님 다음주나 그다음주에 스틱 미국으로 배달오는데 일 대일 십선하시죠.
어.
제가 나락님에게 안식을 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어, 야슈틀라님 만원 감사합니다.
아시토다님 만원, 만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야슈틀라님. 저 옛날에 야슈틀라님 그분인데, 그, 제가 트위치 딱 넘어오자마자 진짜 빛과 소금이 돼주시, 아, 이씨, 이 새끼가.
영각 맞은 남 자연태래.
어?
진짜 좋아요, 뭐. 영각이 맞추고 영이니까.
맞았어. 아, 안 되잖아.
영각이에요, 영각.
오케이. 어, 야슈틀라님 감사합니다.
영각 맞, 진짜 태그 투 같은 상황에서 영각 맞은 남 자연타잖아요. 진짜 욕 나와요.
요놈아 새끼야.
원투, 원투! 원투하고 보여줘! 아.
아, 못해, 못해.
<laughs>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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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 하는 거야?
짬발. 이제 안, 찍, 안 깼지? 대가리! <laughs>
어?
어, 어, 끊긴다.
왜 이렇게 이거요?
뭔가 엄청 끊겼는데, 방금?
오.
어, 뭐야. 컴퓨터가 지금 상태 안 좋은데? 어, 어딜, 어딜 만져요?
너다.
지금 다음 판 꺼야 되겠다. 내가 상태 안 좋아. 왜? 야, 여기서 이제 손나라 바로 건다. 손나라 건다. 일어났어요. 어, 안 되네.
건다면서요?
아, 캠 안 나와요. 내가 만질게요.
오, 잘, 오, 뭐야.
잠깐만요.
보드는 어떻게 시작하는 거야? 내가 잠깐.
아케이드 주작이면 파랑단 달 수 있을까요?
자,
키보드로 해서 어설퍼 왔다갔다 하는데요.
얘 레이저시 뭐예요?
삼 양동이. 어, 캠이 왜 안 나오지? 이거 껐다 뽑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꺼지니까, 방송이.
음.
어, 조졌다. 개못하는데?
캠을 한번 껐다. 아, 죄송합니다.
지난번에 있어.
어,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캠이 삐꾸됐다.
대가리?
어딨지? 어, 완전 꺼졌네? 어, 잠깐만요. 어, 킹하니까 꺼지네?
뭐야, 이거? 나도 있다, 이 새끼야! 음, 좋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캠버터 켰어요?
응. 오늘 월급날인데 월급이 안 들어왔어요? 저한테 들어왔습니다.
예?
아, 너무 무리했나? 아, 아.
게임하세요. 게임하세요. 게임하세요.
오, 존나 이쁘다. 저 얘 사람 아니야? 가슴이.
하던 하세요. <laughs>
가슴이. 가슴이.
저 예전에 개그프 보이지 않았나?
어. 어, 백화님 저거 잠깐만.
백화 이십오 님 삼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 아따맘마. 뭐야 이거? 엔딩이에요? 아, 이 노래구나.
안 들어가, 십 턴이야.
마, 아따맘마,
샤이닝은 그냥 빨리 하시면 돼요. 육육육을.
아따맘마. 어? 어, 아닌데요?
네?
어, 어딜 만져요? 나이스.
여자는 만져도 되잖아요?
어, 괜찮지. 안 되네.
실전에 약해요?
싸대기, 훅! 어, 뭐야?
어우야.
못 감아. 못 감한다. 못 감는다. 야! 야!
지전.
걔 변태룩이라고. 아닙니다. 이거 간지룩이에요. 무시 no no해.
잘래 잘래.
우리 킹 무시 no no해. 오케이. 헛, 둘. 간다. Let's go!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형 그것도 내가 맞을 것 같아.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앉았는데. 아, 씨. 어, 잠깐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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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형이 져, 형이 져, 형이 져. 저 발동이 너무 빨라.
아, 이게 돈다발이 팍 했어야 되는데, 이게.
힘들죠?
속상하다. 아.
토크상하다.
하, 잡아! 둘, 셋.
보고했어요?
짬발보. 아니지요. 헛, 둘, 헛, 둘. 이거 왼손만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밖에 몰라요. 올연타. 오케이, 오케이.
아, 오연타가 왜, 오연타 왼손이에요?
아, 이거 올버튼 왼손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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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프 좀.
여러분, 올버튼 누르는 거는 왼손이에요, 왼손. 무조건.
아, 난, 나 킹한테 저렇게 연전 맞으면 진짜 짜증나더라고.
아, 그래?
음.
내 알바?
때리는 입장이니까.
예약. 어, 백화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 호프님 살 많이, 아니에요. 저 이거 카메라 내려서 그렇지 그렇게 뚱 마르진 않았죠, 그치?
아니, 근데 형 맨 처음 봤을 때 진짜 많이 봤어요. 형 이거 시작할 때보다.
그러지 마라. 음, 그땐 개돼지였으니까.
<laughs>
그때랑 비교하면 안 된다. 맛있어? 먹을만 하지.
맛있어요.
음. 싸대기, 야! 대가리, 어.
대가, 잠깐, 배때기잖아.
배때기인데?
배때기?
배때기!
<laughs>
<laughs> 배때기? 앙.
머덕 지금 돈 벌어 미국 갔어요.
어, 뭐야? 아, 이거, 씨, 아, 이거 태고, 아, 이런.
체육관 테러리스트.
대가리? 원. 하단? 하단? 야.
샤이닝 쓰면 대가리.
대가리?
샤이닝, 샤이닝 대가리.
공중 대가리? 어, 어, 안 돼, 아.
<laughs> 허리?
<laughs> 대가리? 어, 야슈님 들어가세요. 어? 아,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
다리? <laughs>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키! 사스키!
어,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건? <laughs>
아, 왜 앉았어, 바보야. 나이스. 야!
샤이닝 뭐야, 샤이닝?
앉아있다가?
할 수 있어, 샤이닝?
어?
어?
오우, 야.
달리기?
<laughs> 배돼지? 야, 이거 너 국물 먹냐?
아니요.
치킨무?
아니요.
내가 치킨무 전에 국물을 버렸어. 완호 형이랑 있는데.
아, 완전 먹어요?
어, 왜 버리니? 맛있는 걸. 입가심이 좋대. 그래서 내가 어우, 야, 그랬지.
아니, 뭐 맞은 사람이 있다고 했어.
토끼?
안진뱅이?
어, 안 돼. 어, 뭐야, 이분 짜여진 각본처럼. 토끼? 안 돼. 어, 이거 돈이다! 돈이다! 돈다발이다, 이거. 야! 간다. 내 돈! <laughs> 아, 이거를 큰 화면으로 하려고 그랬었는데, 아. 깡!
공중대가리? <laughs>
<laughs> 대가리?
네, 각신입니다. 각신이! 여섯 개 먹었네. 완호 형이 두 개 씹어 먹었거든.
걸세요 또.
내가, 야, 완호 형 그거 있지. 아니, 센 게 아니라, 네 개가 남았어.
형, 콜라 줘.
쟤네, 제가 간 다음에 완호 형이랑. 그 다음에 완호 형이 두 개를 먹방을 했거든. 먹방한 거 임마 유튜브에 올라가 있긴 해. 어, 뭐야, 어, 뭐야. 들어가네? 어, 야, 이거 기상킥 들어가? 어?
어, 이렇게 생겼나?
나이스? 아, 이거 비용신?
나이스?
아, 이거, 아, 비용신? 대가리? 어.
아, 내 형이라서 병신은 못하겠다.
대가리?
아, 되게 했구나, 저거 이제.
잡아. 던져! 으짜.
로아이, 로아이.
대가, 대가리? 크게? 응, 응. 야, 이놈아. 어, 띠용! 어. 오케이. 어, 야, 오른손 아니야? 아, 왼손이야.
오케이!
아, 왼손이네. 오른손인 줄 알았는데.
왼손 밖에 안 돼요?
안 돼, 안 돼. 오른손밖에 안 돼. 어, 야, 어떻게 알았지?
인간팔.
어, 아, 오른손이구나. 아, 왼손이구나. 아. 아, 안 돼. 아, 이 사람 너무 잘해. 봐주세요. 나 올라갈래.
노다. <laughs>
개겨! 어. 어, 이 사람 너무 잘해. 한쿠마니? 어, 뭐야! 자이언트 있어요.
고문 피해야 돼?
오우씨. 어어어. 하단할 것. 대가리. 어, 이런 거.
플리즈.
아, 이런. 잡아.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누구야? 손랑 들게 생겼어요? 아, 그래요?
아, 되게 생겼어, 누나, 이제? 근데 생겨야지, 저게. 당연히 생겨야 되는 거지.
어, 왜 이렇게 잘, 잘 들어? 그렇지, 이게 정상이지. 호이!
죽나, 죽나, 그거. 어우, 아, 어우, 야. 진짜 저 확정 아니구나.
아자, 아, 나이스. 아자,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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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까, 아까 앉았어가지고.
어. 잡기 자꾸 안 떠라고. 달려가서 자이언트. 예.
소리 좀.
예. 달려가서 자이언트. 달려가서 이제 대가리 하면 끝납니다. 달려가서 대가리! <laughs> 역시 달려가서 대가리는 진리예요, 여러분.
지금 손나기 십일이에요, 십이에요?
자이언트. 훗! 어? 안 들어가는데? 숫자만 사람이.
어, 공중.
개겨! 개겨!
컨니 공중에서 맞아도 콤보 돼요.
디디티, 아, 디디티 아깝다.
<laughs> 광고병, 광고병.
오케이. 어?
곰한테 광고병을 써야 돼, 형.
어, 그래? 꽝! 언제? 뭐야! 횡신에서 때려?
원자 버신 거? 안 보고 썼던 소리인데, 저거.
개겨. 아씨.
광고병, 보여줘, 광고병.
보여줘! 어, 또 횡신했어.
곤잘레스?
아, 횡신해서 자꾸 때리네?
컨니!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아, 되네?
도네! <laughs>
아, 이거 안 맞았어야 되는데. <laughs>
레아가 아니야, 도네야, 도네. 야!
돈 내놔!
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좋았어. 돈 냄, 돈 냄새래.
잘해.
야! 어, 이거 아닌데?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아닌데?
뭐 했어요?
몰라요. 하단? 하단하겠지? 어, 뭐야? 하단하지 않았을까?
천재인데?
오씨. 나의 심리가 이렇게 하단하겠지? 뻔하다! 지겨워! 어?
형도. <laughs> 엉덩이.
아.
정말, 정말 나이스예요?
또 못 올라갔어, 씨.
정말 나이스입니까? 확실해요?
다시 해. 다시 떠.
도망갈 것 같은데. 아, 안 도망갔네. 대가리?
아씨, 옛날에 잘했는데. 아.
그의 옛날의 영광. 아, 형 진짜 FR 초반에 형들 라스랑 킹, 데스랑 기억나죠?
어, 나 그때 게임 별로 안 했는데, 그래도 존나 재밌겠어.
개독하게 했어요, 근데 나한테.
어, 그때 열심히 했어. 얘랑 그때 FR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각신이랑, 각신 라스랑, 제 킹이랑, 데스를 한 시간 반인가 두 시간 했지 않았냐?
그냥 했어.
어, 그린에서. 오지겠어.
나?
자이언트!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나 형 잡기하고 컨니먼스는 존나 열받는 거야, 나.
대시에서 대가리!
어우, 야.
오케이.
어, 대대 곰도?
당연히 되지. 자이언트, 오케이. 뚱땅, 두땅땅땅, 빠! 하단 톡 치고, 오리발. 나이스. 앉아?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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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곰 뭐 있었는데?
그렇지. 야! 안 내민다. 안 내민다. 떠퍼하겠지? 달려가서, 어, 어딜 만져요! 안 돼! 안 돼! 샤이닝 하면 안 질 것 같은데? 오, 씨. 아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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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끼!
레드.
아, 레아 쓸 거야. 아이, 아, 어, 어, 나이스.
달려, 그거, 곰벽곰, 로하이 샤이닝, 로하이 자이언트 하면 돼.
노엔자 뭐야? 짠손.
삼 오른발 엠바워 자이언트.
하단. 어우, 진짜 들켜 있네. 앉아! 토끼.
아우.
싸대기. 싸대기. 누워. 하단.
맞았는데 맞았어.
오케이, 또 횡신했어. 세스키! 간다. 필살 패턴. 필살기지! 어, 이게 아니라 필살기네.
뭐, 뭐 확정이에요, 그 다음에?
어, 양손 하면은 뒤로 가면 확장이야.
아, 이거?
간다. 한 번 더 간다. 배트지! 와, 이 사람 허치는 거 잘 때리네. 안 돼. 아직 안 죽었다. 띠용! 야옹!
<laughs>
<laughs> 헛! 오케이! 아우, 병신! 병신, 병신!
그냥 소점 돼요.
아, 안 되겠다. 어쩔 수 없다. 필살기. 대가리! 아, 어떻게 보고 해, 이걸.
저 진짜 동기형 아니야? <laughs>
아, 이거 한도가 아니야, 진짜? 횡신하고 원잽 하는, 횡신하고 떡하는 게 수상해. 대가리! 그렇지. 이거 또 했어, 또 했어.
안 보고 하는 거였네, 아예 그냥.
로아이어 자이언트. 아, 아, 그것도 있구나.
이게 낫지 않아? 이게 낫지.
그 고막, 곰전용이네, 그거.
대가리? 그렇지.
그거하고 에보에 에보.
오케이, 아, 좋아. 어, 엘보?
그럼 누워있어도 에보 맞아요.
어딜 만져?
광우병. 지금도 광우병.
호호!
아보돈발.
또 원투했어. 아, 횡신했어. 앉아. 야, 박자.
앉으라며.
어, 아, 그랬어?
<laughs>
야, 이, 야!
방구 쓰려고 한다, 방구. 방구 없어지지 않았어?
에이, 죽어!
광우병 쓰면 광우병.
저 사람 포기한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laughs> 콜때기 자꾸.
<laughs>
<laughs>
사랑해. 사랑해. <laughs> 아, 놀아주네. <laughs> 놀아준다. 아, 킹 재밌네. 이거 뽀.
여기다 꽂아요? 조용히 꽂을게, 이거.
안녕하세요.
히읗 이응?
저 메이크스틱 쓰고 있어요. 팔로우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여기서, 여기서 내 놈을 끝내주마.
오야.
어우, 야.
원잽? 토킥? 빰빰. 호호! 아, 이건 안양, 안양, 안양 시민이다, 저.
역시 카지야. <laughs> 기억은 끝까지 끼고.
안양대 시흥이지. 뭐야. 날아가겠지? 날아가나.
안, 안양이 이길 것 같은데?
뭐야! 누굴 병신으로 알아! 어, 병신이네? <laughs> 대가리?
어? 우종.
아, 또 하지마! 하지마! 아, 이 또 놀락당, 농락당하네. 아이씨. 이긴다. 어, 아, 진짜 들게 생겼네. 레버 놓지 마!
근데 있어야 돼. 근데 저거 있어야 돼.
오, 씨, 씨, 씨. 아! 아, 나 버릇인데, 아. 자이언트하고, 아, 자이언트, 자이언트하고 김오는 거 확정인데, 아. 확정처럼 들어갔어. 일어나, 뒤로 굴러, 뒤로 굴러. 대가리?
노다. <laughs>
아, 이러지 맙시다. 아. 아, 이씨. 가만히 있지 마, 이씨. 어, 이거 크로마키 이상하다. 내가 뒤로 좀 가야지. 오케이.
저 홍기있네, 거의.
그치? 거의 호문기지. 아, 저 크로마키 만져야 되겠다.
나 저 딱 한 번 피해봤는데.
호야! 아, 안 돼. 또 날아가겠지?
노다.
오케이. 앉아. 그렇지. 야. 마지막 토킹.
토끼기 앉아서 맞아야 저렇게 되는 거죠?
응. 그냥 노멀로 맞거나.
아, 노멀 맞아도 저렇게 돼요?
응.
카운터 맞으면 먹고?
어? 어. 빡!
존나 웃긴 스킬이네.
대가리? 어, 들어가네. 아, 안 돼. 아, 안 돼.
저놈 싸게 맞았지. 존나 무서워.
아! 가만히 있지 마! 씨! <laughs> 안양 사람 다 이럽니까?
너무 더워?
대가리? 어.
너무 늦게 했어.
어, 씨. 너무 느렸냐?
뭐 하는 거야?
아이, 씨발!
저 손 봐요, 형. 빠졌어. <laughs> 나 빠져 있어. 한 대 맞, 존나 아파, 여기서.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게이머 나라코프님 누구 때리는 거 보고 계시지만 내가 지금 이거 한번 잘못 떠들잖아? 난 옆에서 퀴쿠도 맞을 것 같아. <laughs>
이긴다.
침착해. 침착해.
가만히 있는 게 도발 제일 열받아. <laughs> 가만히 있지 마. 썬칩 생각나, 자꾸. <laughs> 하지 마. 가만히 있지 마. 이긴다. 안 걸려!
저분도 안 걸리는데?
어, 어, 먼저 하지 마. 어, 잘 풀, 잘 풀어.
다 풀어.
오케이, 대가리. 대가리! 아, 가만히 안 있어, 왜?
아니, 언제 가만히 있다고 하고 해. 언제 가만히 안 있다고 하고 해.
에이씨.
저 킹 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저거 아보는 말.
그렇지. 아이, 방캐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저 많이 돼요?
몰라.
<laughs> 뭐 하는 거야? 레드한다, 이제. 끝났네.
엄청난 심리전이었다. 좋았어. 야!
나 아까 나랑 맞고 왜 디에이케 안 한 거예요?
오케이.
너무 놀랐어?
어? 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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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뭐 확정이야, 이거? 안 되지.
간다. 대가리! 대시에서 대가리! 어? 나락하겠다.
나락? 어우, 야.
나락한다. 나락한다. 그렇지! 뻑! 오케이. 하나 씹었다. 안녕하세요, 시아채트님. 나락 한 번 더 한다.
아니다. <laughs>
아니네.
고어태가빠님 한 개 별풍선 감사합니다.
어, 고어택 아빠님 하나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아니야, 죄송합니다.
머리 깨졌어.
어?
뭐야, 이거? 어, 개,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걱정 아니야.
그렇지, 조용해라. <laughs>
레드, 레드, 레드.
야우!
진짜, 곤잘레스! 곤잘레스!
아씨. 대가리. 우차. 아, 앉았어. 어이. 대가리!
대가리하고 반신이지 커킹은 맞겠다.
어우, 병신! 아씨, 앉아있었는데. <laughs> 아, 나의 이, 엄청난 이지선다를. 띠용! 어?
조땜.
나라?
자연 싸게 봐야 돼, 그냥.
개. 아씨! 아, 방금 깼는데 앞으로 됐어. 아씨.
어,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해보고 싶다. 잡아. 잡아. 오케이.
카운터 잡기?
야. 간다. 어, 때리지 마. 아, 아, 아!
<laughs> 짧은 필생인 줄 알았죠.
아, 반응 보소. 어. 오케이. 오른발하면 안 들어갈 거야. 야! 응. 하단. 하단. 톡. 오케이.
넘 더럽.
오케이. 다 먹었냐?
형, 게임 더럽게 하는데요?
아, 질겜했다. 내가요?
네.
그럴 리가.
나락호프님 게임.